쏘잉핏의 핏자, 핏자 이름 재밌죠? 핏을 만드는 자입니다. 요즘 샘플 중이거든요. 제가 블로그랑 카페에서 종종 보여드렸는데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다가 조금 더 자로 사용할 수 있게 개발하고 있는데 미리 보기입니다. 카페 이벤트에서 몇 분께 보내드렸거든요. 월요일날 받으실 건데 생각보다 받으시고 깔끔하지 않다고 생각하실 텐데 이것은 양면에 필름이 부착되어 있어요. 미리 받으실 분들을 위해서 필름 제거하는 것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저 구멍은, 큰 구멍은 4개가 세트라서 고리 끼우는 것이고 작은 애들은 내부선 마킹할 때 사용하는 구멍입니다. 그리고 이제 뜯어볼까요? 모서리를 살짝 긁어요. 손톱으로 모서리 부분을 살짝 살짝살짝 밀면 이렇게 필름이 보입니다. 이렇게 쫙 잡아 당기면 필름이 벗겨져요. 미리 배송 보낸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뜯어서 테스트로 보낸 게 있는데 보시고 이렇게 깔끔한 면으로 있는 자는 제가 필름을 제거한 거니까 아무리 긁어도 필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쫙 잡아 당겨요. 그런데 천천히 <laughs> 천천히 잡아 당기셔야 돼요. 아니면 자꾸 뜯기거든요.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 살살살 잡아 당기시는데 이 내부선은 라인이 칼집 내듯이 그어진 것이라서 이렇게 부분 부분으로 남겨지면서 뜯깁니다. 겉면만 그래요. 내부선들 뜯기가 조금 귀찮긴 한데 사용하시다가 뜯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뒷면인데 뒷면은 아주 잘 뜯깁니다. 한 번에, 그죠? 절개 라인이 없어가지고 쭉 뜯겨요. 제 생각에는 조금 쓰시다가 <laughs> 뜯으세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 텐데 사용하게 되면 빨리 더러워지거든요. 물티슈로 닦으면서 사용하실 테지만 사용하시다가 뜯으시면 세자 느낌 나잖아요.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
이제야 세자 같죠? 처음에 받으시고 이거 뭐야 하실 텐데 이렇게 필름을 뜯으셔야 정말로 세자가 된답니다. 라인마다 글자마다 필름 제거하는 것이 조금 손이 많이 가요. 그래도 그만큼 손이 많이 가면 소중해지잖아요. 그죠? 저기 안쪽에 골선 부분을 안 뜯어가지고 골선 부분 불투명해 보이는 거 보이시죠? 안 뜯으면 저렇게 돼요. 그냥 쓰셔도 뭐 상관은 없어요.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입던 옷을 깔고 그 위에 자를 올려서 패턴을 가늠합니다. 그리고 메모해 두세요. 자, 옷 위에 자를 올려서 어느 정도 키울지 어느 정도 암홀을 내릴지 메모를 했고요. 이제 자를 먼저 카피하겠습니다. 종이 위에 자를 테두리를 그으면서 카피합니다. 아주 쉽죠? 슥슥. 외곽선을 먼저 카피하고 그 다음 안쪽에 있는 내부선을 카피하는 형식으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동그라미 부분들을 마킹해서 내부선을 라인을 그어주면 되는데, 이때 이런 직선 부분들은 원형자의 외곽선 직선 부분을 이용하셔서 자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다트 긋고 있죠? 이런 식으로 되게 편리합니다. 제가 자를 지금 샘플 중인데 자를 정말 자처럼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눈금도 그려보고, 자의 면적이 커서 자 속에 암홀자도 그려놓고 단추구멍형 동그라미도 그려놓고 실험 중입니다. 그렇게 언젠가 완성되겠죠? 자, 이제 기본 원형을 카피했으니까 아까 가늠했던 숫자와 눈대중에 대한 내용을 패턴에 반영하겠습니다. 품을 키우고 암홀을 내릴 거예요. 그죠? 제가 지금 녹색 선으로 그리는 부분들을 원형자로 카피한 패턴에서 제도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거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품을 키우는 라인, 눈대중도 좋고요. 숫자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키웠고 암홀을 내립니다. 요만큼 내리겠습니다. 거의 품 키우는 것과 암홀 내리는 것은 비슷하거나 암홀 내리는 게 조금 작은 밸런스예요.
원형자의 암홀의 곡선 부분 있죠? 이거를 곡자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새로운 암홀 곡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라인이 형성된지 잘 안 보이죠? 제가 다시 핑크색으로 바깥에 그린 라인들, 다시 그린 라인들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폼을 키웠고 살짝 A 라인이죠? 그런데 이렇게 암홀은 시원하게 <laughs> 그려졌습니다. 요즘은 워낙 큰 옷이 많잖아요. 라인들이 시원시원합니다. 이렇게 오종종하게 그리면 옷도 오종종하게 나오거든요. 시원하게 그리고 자, 이제 앞 낸단을 그립니다. 이렇게 평행으로, 그죠? 여기까지만 하면 심심하니까 앞 네크를 V로 파볼까요? 암홀의 라인을 가지고 복을 그려보겠습니다. 조금 무리가 있지만 <laughs> 앞중심 쪽을 V로 그리고 라인이 조금 이상하죠? <laughs> 자, 다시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앞 네크 라인을 완성시키고 어깨 라인을 긋고, 그쵸? 벌써 단추, 벌써 뭔가 패턴이 보이시죠? 이렇게 기본 원형을 이용해서 패턴을 제도하면 시간이 많이 절약됩니다. 기본 원형을 그리는 데까지 공들이는 시간이 없어지니까요. 그죠? 자, 그런데 자가 좀 더러워졌죠. 생각보다 빨리 지저분해져요. 많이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제가 펜을 사용해서 그렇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 핏자, 원형자 편리하겠죠? 사이즈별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곧 만나요.